안녕하세요. 라이프살롱 진아입니다. 지금 라이프살롱에서는 비포 선라이즈와 비포 선셋 영화를 대본집으로 읽고 있어요. 근데 이 대본집이라는 게 결국 영화잖아요. 그래서 이 영화를 조금 더 깊게 보기 위해 그 영화의 정말 그 중요한 씬을 더 멋지게 만들어주는 그 음악에 대해서 이번 영상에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게스트분을 모셨답니다. 렉티오로망 온라인 문화예술살롱을 운영하고 계신 까꼬짱님, 최유리님을 초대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클래식 음악과 어, 문학미술 등 다른 예술 장르의 융합을 어, 융합하는 프로그램을 운영 중인 까꾸짱이라고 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다들 이 비포 시리즈 영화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너무 좋아요.
어, 지금도 좋아하시죠?
네. 네.
예전에 제가 운영하셨던 프로그램을 참여했었던 기억이 있어요.
음.
근데 그때는 제가 못 여쭤봤는데 왜 이 비포 시리즈로 프로그램을 만드셨는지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아, 네. 어, 제가 작년 여름에 그러니까 비포 삼 부작이랑 어, 음악가의 만남을 가지고 온라인 프로그램 운영을 한 적이 있어요.
음. 음.
어, 왜냐하면 어, 저는 이제 비포 선라이즈 진짜 많이 한데 그래서 이 영화를 스물 번 이상도 봤어요. 네. 어, 우선은 이 영화가 낯선 여행지에서 만나는 두 청춘 젊은 남녀의 로맨스를 그리기도 했는데 어, 두 이십 대 초반의 어, 남녀 주인공들이 인생과 삶에 대해서 끊임없이 나누는 대화들이 너무 제 가슴을 울리는 것들이 많더라고요.
음. 맞아요. 음. 음.
어, 게다가 또 이, 이 영화가 이제 비포 선라이즈 같은 경우에는 십구 세기 말까지 클래식 음악의 본고장이었던 오스트리아의 빈이 배경 무대이고, 어, 그리고 또 비포 선셋에서는 어, 샹송의 본고장인 또 예, 파리가 무대이기도 하죠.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도시가 주인공이기도 해요. 그래서 저에게 진짜 볼거리, 즐길거리가 아주 그냥 영화에서도 많잖아요.
맞아요. 네, 저도 샹송 되게 좋아해요.
네.
근데 저는 이 영화가 좋은 게 저에겐 약간 판타지 같아요.
음.
이게 젊은 시절에 약간 못 해본 것에 대한 대리만족으로 인해서 이렇게 나이가 들, 들어도 그 이 영화를 계속 좀 보고 싶어하는 그 느낌이 계속 들어요.
네. 대리만족. 음. 음. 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이 비포 선라이즈의 바로크 음악을 다뤄볼 거잖아요.
음. 네.
근데 제가 클래식 잘 몰라요.
네네.
클래식 잘 모르는데 그래도 이번 인터뷰를 위해 제가 바로크에 대해서, 바로크 음악에 대해서 공부를 좀 했는데 어, 제가 좀 읽어볼게요.
<laughs>
외우진 못해요.
네.
천육백 년부터 천칠백오십 년 사이에 유럽 예술 음악에 대한 시대 양식 개념이라고 나오더라고요. 근데 바로크가 제가 알아본 바에는 일그러진 진주라는 뜻으로 나왔어요.
네. 어, 네, 맞습니다.
왜 그런 거예요?
포르투갈어로 일그러진 진주를 의미하는 게 바로 바로크라는 단어인데, 그러니까 그전 시대까지는 음악이든 미술이든 뭐 조화 균형이 아주 중시되었었죠.
네. 음.
근데 그러다가 어, 아주 특히 이게 바로크라는 용어가 미술과 건축 분야에서 시작된 용어거든요. 아주 그전에는 보지 못했던 과하게 화려한 장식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사람들의 눈에 되게 우스꽝스러워 보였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약간 부정적인 뉘앙스로 이제 바로크라는 용어를 쓰다가 그게 이제 음악부터 이제 모든 음악, 문학 어, 이런 쪽을 한 시대, 한 사조를 통칭하는 용어가 된 거예요. 네.
아, 그렇군요. 저는 여기서 알게 된 게 오페라가 요- 이 시대 때 등장했다는 거랑, 어, 그 다음에 바흐, 핸델, 그 다음에 비발디가 이때의 유명 음사, 음악가, 맞죠?
음, 맞아. 이탈리아에서, 네. 음. 어, 예, 맞습니다. 네네네네네.
<laughs> 네. 그래서 우리는 이번 비포 선라이즈 바로 그 음악 중에 어떤 음악가의 어떤 음악을 소개해 주실 건지 좀 간략하게 우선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예, 이 비포 선라이즈 영화에서 가장 그 바로크 음악 세 가지가 나오는 결정적인 장면이 첫 번째 오프닝 씬. 그러니까 오래된 철제, 어, 철교 위로 그 기차가 질주하면서 나오는 좀 긴박감을 조성하는 음악이 바로 영국의 자존심이라고 할 수 있는 헨리 퍼셀의 오페라 디도와 아에네아스의 서곡입니다.
음, 음, 네네네네. 음, 음.
음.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영화 후반부 제시와 어, 셀린이 이른 아침 하프시코드의 연주에 맞춰서 둘이 춤을 추는데 그때 나오는 음악이 바흐의 골드베르크 변주곡 이십오 번이죠.
바흐.
그리고 이제 영화 마지막 장면에서 둘이 이제 기차역에서 서로 헤어지죠.
네. 음.
육 개월 후에 서로 만나자고.
네. 음.
그러면서 서로 이제 각자 헤어져서 시간 역행순으로 그들의 추억의 장소를 회상하는 장면에서 나오는 음악이 바로 바흐의 비올라 다 감바 소나타 일 번 삼 악장 안단테예요.
음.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우리 첫 번째로 헨리 퍼셀의 디도와 아에네아스 서곡에 대해서 얘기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헨리 퍼셀은 저도 잘 모르는데 이번에 알게 되었는데 영국 음악의 자존심이라고.
네. 네. 어, 네, 그렇습니다.
네.
그 당시 바로크 시대 이탈리아에서는 뭐 우리가 사기로 유명한 비발디 그리고 오페라가 탄생하면서 아주 그냥 바로크 음악이 융성했고, 어, 프랑스에서는 절대 왕정의 시기였기 때문에 궁정 발레가 아주 유행을 했어요.
음. 음.
오페라도 마찬가지였고. 그런데 어, 당시 이제 이, 그 영국 같은 경우는 셰익스피어의 연극이 인기가 있었기 때문에 어, 오페라가 유행을 하지를 않았었어요. 대신에 대사와 음악이 절반인 세미 오페라가 유행을 했고요.
아.
그때 이제 헨리 퍼셀이 디도와 아에네아스 이 바로크 오페라를 작곡을 했는데 이것이 바로 그러니까 아주 인간의 희로애락을 정적이고 극적인 멜로디에 녹여내요. 그, 그 주제도 그리스 신화 속 비극적인 사랑을, 사랑 이야기를 주제로 하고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요. 이게 비극이잖아요.
네.
근데 우리는 사랑 영화를 이 오프닝으로 이런 비극, 좀 상반된 느낌이라고 느꼈거든요.
음. 에, 맞아요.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예, 이게 지금 이 얘기를 아주 짧게 하자면 고대 그리스 신화에서 어, 그 도시 트로이가 함락되자 트로이의 왕자인 아이네아스가 새로운 도시를 건설하기 위해서 카르타고라는 도시에 정박을 해요.
음. 네. 음.
그리고 그 카르타고의 여왕인 디도와 사랑에 빠지게 되는데 이 질투를 한 마법사의 계략으로 어, 아이네아스가 디도를 떠나게 돼요.
음. 음, 네.
그때 이제 비탄의 장기인 어, 디도가 그래서 시녀 앞에서 자결을 하면서 그러니까 스스로 생을 마감하는 비극적인 결말 마지막 장면에서 부르는 노래가 이 클래식 어, 오페라에서도 제일 슬픈 음악으로 유명한 어, 내가 땅에 묻힐 때, 예, 이런 오페라도 있습니다. 아리아가. 네.
음, 그러면은 이 음악을 여기다 넣은 거는 약간 이게 라, 사랑이 시작되는 건데 뭔가 현실적인 사랑을 얘기해 주는 걸까요?
음, 네. 아, 그 독일 부부가 파이팅을 하죠.
네, 싸우죠.
그러니까 그 장면에서 이제 장 결혼, 아, 결혼은 비극적인 결말을 가지고 나요.
음, 그럴 수도 있다.
결혼은 미친 짓이다.
<laughs> 뭐 그런 얘기도 많이 하죠.
네, 그런 게 아닐까.
맞아요. 그런 현실적인 것도 요소를 앞에 넣었다.
네.
어, 좀 달라 보여요. 그냥 마냥 그냥 로맨스 로맨스가 아니고 어,
네. 그렇죠. 만약 로맨스가 아닌 비극적인 네, 서곡이 들어간 이유가 그게 아닐까.
그렇군요. 음, 좋아요.
네.
그러면은 이번 주 두 번째로 비포 선라이즈 영화의 후반부로 바로 뛰어넘어서 둘이 그 왈츠를 추는 부분 있죠.
네.
둘이서 밤에 빈의 명소를 막 돌아다니다가 막 손금도 보고 또 뭐 와인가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와인잔도 훔쳐서 와인도 마시고 그리고 그 와인 마시면서 풀밭에서 서로 뭐 야한 얘기도 하고 네.
네. 맞아요. <laughs> 그러고 나선 이제 길거리를 아침에 이제 밤을 꼴딱 새고 그러고 걸어가는데
음.
What is that? Sounds like a harpsichord.
근데 거기 우리 대본집에서도 이 대본집에는 대본만 있는 게 아니고 그 상황의 설명도 써 있잖아요.
음, 네.
거기에서 이 씬의 묘사가 이렇게 되어 있었어요. 제가 읽어볼게요.
네.
They walk toward the Baroque sounds. As they get closer, the music gets louder. They finally pinpoint the source. Through a small street level window, they see a guy in a basement room playing away his harpsichord. The harpsichord player's entire room is decorated in a seventeenth to eighteenth century fashion with wood plank floor, old furniture, and paintings. 그러니까 지하에서 합시코드를 연주하는 청년의 방이 십칠 세기에서 십팔 세기 인테리어라고 묘사를 했었어요.
예. 네, 바로크 시대 인테리어예요. 그쵸?
네, 아, 맞아요.
네. 네. 네, 여기가 바로 이 장면이 저의 이 영화 전체에 통틀어서 심쿵 장면이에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제시가 셀린을 마치 이제 다시는 못 볼 것처럼 살아있는 어, 초상화처럼 이렇게 카메라로 찍잖아요.
그렇죠.
그때 셀린의 머리가 양갈래로 그 소녀 소녀.
네. 네, 너무 청초했어요.
네, 너무 제가 좋아하는 장면인데요. 그 대본에서 보면 Together with the beautiful and intense music, it is a stunning view, a living portrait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녀를, 그러니까 셀린을 생생히 살아있는 초상화처럼 어, 제시가 사진으로 카메라를 찍듯이 그러면서 둘이 이제 춤을 추잖아요.
음,
그때 나오는 이 음악.
맞아요.
네, 이 음악이 바로 바흐의 골드베르크 변주곡 이십오 번이에요.
메르크? 네.
아, 그런데 진아님은 이 비포 선라이즈에서 어떤 씬에서 가장 마음이 설레셨어요?
아, 저는 이 전화 씨. <laughs> 네.
어, 저 사실 너무 좋아요.
그 셀린이 먼저 전화하자고 막 하잖아요.
네. 음, 네네.
쭈르쭈르 하면서 pick up the phone 막 약간 이런 식으로 자기가 먼저 그거를 자기 마음을 먼저 보여준 것이 너무 예쁘고 또 사랑스러워서 저는 그런 셀린의 모습이 너무 좋아서 그, 그 둘의 그 분위기가 너무 좋았어요.
네, 맞아요. 음, 음, 네. 맞아요.
그래서 그게 제 최고의 씬.
음, 그 분위기를 살리는 그 촬영 장소가, 영화의 촬영 장소가 오스트리아 빈의 어, 비엔나의 문화 카페로 되게 유명한 카페 슈페를이랍니다.
어, 네. 음,
거기 꼭 가보고 싶어요.
가보고 싶네요.
네.
<laughs> 네, 그러면은 우리 다시 음악으로 돌아와서 그 골드베르크 변주곡에 대해서 살짝 얘기해 주세요.
음, 네. 아, 네.
네.
이 둘이 이제 이별 전에 마지막 의식처럼 춤추는 장면에서 흘러나오는 골드베르크 변주곡 이십 번.
음.
아, 사람들이 크를 모시더라도 바흐의 골드베르크 변주곡이 아, 그 클래식계 수면 촉진용 음악이라고는 <laughs> 많이 알고 있어요.
음.
어, 이 음악이 어떻게 탄생을 하게 됐냐면 이제 바흐가 라이프치히 독일의 그 감독으로 일할 당시에 어, 어, 그 다른 도시 드레스덴의 주재로 있던 러시아 대사 어, 카이저링크 백작이 라이프치히로 자주 출장을 와요.
네.
근데 이제 낯선 도시로 출장을 오면서 계속 이제 어, 수면 장애가 온 거죠.
음.
그래서 자신의 전속 클라비어 연주가인 그 클라비어 연주가 전속적으로 고용된 사람의 이름이 바로 골드베르크 씨예요.
아. 음.
그래서 골드베르크가 자기 옆방에서 자기에게 잠을 잘 오게 하는 곡을 써달라고 바흐에게 작품을 의뢰를 해서 탄생해서 이게 발, 골드베르크 변주곡이 되었답니다.
음. 음.
네.
그럼 클라비어가 클라비어 플레이어라고 그랬는데 그럼 그게 악기인가요?
네. 어, 예, 클라비어에 대해서 지금 한번 간단하게 설명할게요. 클라비어라는 것은 건반이 달린 현악기를 지칭하는데 어, 바로 피아노나 하프시코드가 이 클라비어의 범위에 들어가는 거예요.
음.
그럼 제가 진아님께 한번 여쭈어볼게요. 자, 클래식 음악에서 어, 성경책의 구약 성서와 신약 성서에 비유하는 음악이 있어요. 자, 구약 성서에 비유되는 음악이 바로 바흐의 스물네 곡의 평균율 클라비어 곡집. 여기에 클라비어라는 게 들어갔죠.
아, 여기도 클라비어군요.
그럼 바, 어, 이번에는 어, 신약 성서에 비유되는 곡이, 오, 맞아요.
베토벤?
베토벤.
<laughs> 왠지 베토벤.
오! 네! 베토벤이 초기에서 후기까지 서른두 곡의 피아노 소나타를 작곡했는데 그것이 바로 클래식 음악의 신약 성서에 비유될 정도입니다.
음. 음.
아, 그러면 제가 바로크 시대의 가장 대표적인 건반악기가 오르간과 하프시코드가 있는데 이 어, 하프시코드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해볼게요.
네. 네.
그러니까 영어로는 하프시코드고 독일어로는 챔발로, 어, 프랑스어로는 클라브생이라고 하는 하프시코드예요.
음. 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피아노는 그 현을 해머, 망치로 두드려서 소리가 난다고 하면 하프시코드는 현을 뜯어서 소리가 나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피아노 같은 경우에는 셈여림과 강약 조절을 예를 들어서 뭐 피아니시모에서 포르테시모까지 이렇게 본인이 이제 조절을 할 수 있던 감정을, 근데 하프시코드는 그게 강약 조절이 불가능했어요.
음. 음. 강약 조절이 되는데, 아.
그렇기 때문에 그 감정 조절을 하기 위해서 꾸밈음이나 당김음 같은 장식음을 네.
띠리링!
어, 띠링!
이런 거요.
맞아요, 맞아요, 띠리링!
<laughs> 띠리링!
네. 그래서 바로크 시대의 음악을 들으면 저희가 유독 어, 다른 음악에 비해서 화려하고 율동적이고 다이나믹하다고 느끼는 거죠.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음, 아, 그렇군요. 그러면 그 아리아도 얘기를 좀 해주세요.
오, 예, 원래 골드베르크 변주곡이 서른두 개의 곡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러니까 일 번과 마지막 삼십이 번이 아리아예요.
아,
그러니까 아리아는 워낙 유명했기 때문에, 어, 영화 중에서도 그 줄리엣 비노쉬가 등장하는 잉글리시 페이션트랑 어, 그리고 양들의 침묵, 그 무서운 그 스릴러, 에 안소니 홉킨스 연세 예, 맞아요.
음, 음, 네, 알아요. 안소니 홉킨스 연쇄살인마. 근데 지적인 연쇄살인마.
그 나와서 섬뜩하고 그 살인을 저지르기 전에 섬뜩하고 이런 차분한 분위기를 조성할 때 나오는 게 바로 골드베르크 변주곡의 아리아고요.
전에 맞아요. 어, 그 노래가 그 음악이구나.
저희 이 비포 선라이즈에서 둘이 왈츠를 주, 어, 그때 나온 음악은 골드베르크 변주곡 이십오 번입니다.
어, 이십오 번.
네, 그냥 총 서른 개의 변주가 있거든요.
음.
일 번, 삼십이 번이 아리아고, 그리고 중간에 서른 개의 변주곡 중에 이십오 번 변주곡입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우리 정말 마지막 장면.
네.
둘이서 헤어지고 각자 길을 가는 거죠. 그러니까 제시는 이제 다시 미국으로 가야 되니까 비행기를 타러 가는 버스를 타고, 그리고 셀리는 이제 파리로 가야 되는 기차를 타서 이제 거기서 둘이 이제 생각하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음. 맞아요. 네. 그, 맞아요.
거기에서 나왔던 음악이 또 바흐라면서요.
어, 또 바흐예요.
바흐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네.
어, 우리 링클레이터 감독이?
예, 링클레이터 감독 진짜 바흐 마니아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왜냐면 영화에서 가장 여운과 감동이 남는 마지막 엔딩씬에서 또 바흐의 음악을 넣어요.
좋아? 음, 음.
근데 이 음악은 어, 많은 사람들에게 익숙하지 않았던 비올라 다 감바 소나타 일 번의 삼 악장 안단테를 여기서 넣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바흐가 클래식 음악의 시작과 끝, 알파와 오메가라고 할 정도로 그러니까 후대 음악가들에게 엄청난 영향을 미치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철학가에 비유한다면 아리스토텔레스, 그리고 미술에 비유한다면 레오나르도 다빈치와 거의 동등한 지위를 확보하는 바흐의 음악입니다.
음. 오, 그 정도로. 음.
그리고 이 비올라 다감바는 오늘날로 따지면 첼로와 비슷해요. 그러니까 무릎 사이에 놓고 연주하는 비올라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비올라 다감바니, 그러니까 첼로도 우리가 인간의 목소리랑 가장 가까운 악기라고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비올라 다감바도 인간이 흐느끼는 목소리와 가장 예, 가까운 악기라고 하고요.
음. 아. 어, 이렇게 얘기를 들으니까 이게 정말 그 엔딩씬에 진짜 잘 어울리는 그런 악기네요. 보니까 그런 음악이.
네. 하나만 더 얘기를 하자면 그 비올라 다감바 소나타가 나오는데, 그러니까 매혹적이고 서정적이고 아름답지만 약간 좀 슬픈 느낌으로 좀
어, 네네네. 어, 맞아요. 슬프고 우울하고 좀 뭐 다운됐었어요, 약간.
어, 네, 좀 다운되고. 그러니까 저는 그 부분이 왜 마지막을 그 음악으로 넣었는지 생각을 하자면, 그러니까 둘이 육 개월 후에 만나기로 하잖아.
음.
하지만 그 끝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들의 미래가 되게 불확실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서스펜스와 어, 미제의 사건처럼 긴장감도 조성을 하죠.
네.
그래서 그때 이 음악이랑 아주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러네요.
네, 뭔가 어, 해결이 나지 않는 실마리.
어.
네.
아, 딱 맞네요. 어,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니까 정말 그 음악을 들으면서 다시 한번 영화를 보고 싶다는 느낌이 들어요.
예.
그, 그냥 영- 음악을 몰랐을 때는 그냥 뭐 흐르는 음악이다, 스쳐가는 음악이다 했는데 이렇게 어떻게 생각하면 정말 이런 거를 다 생각해서 감독이 넣었다고 생각하니까 어, 너무 깊게 느껴지고 어, 감사해요.
그죠. 스쳐 지나 그냥 음악 좋다 할 수 있는데, 네. 어, 그럼요. 네. 아, 저도 너무 즐거운 시간입니다.
네. 네, 다음 영상에서는 Before Sunset의 음악 우리 얘기해 볼 거죠?
네.
네, 그 니나 시몬.
어, 예, 재즈, 니나 시몬.
네, 네, 니나 시몬 얘기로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볼게요.
음.
감사합니다.
곧 다시 뵐게요.
네, 곧 봬요.